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믿음을 구했을까? 그러면서 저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정말 나도 똑같은 자리에 있다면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시고 내가 주님에게 무언가 정말 직접적으로 요청할 수 있다면 나는 무엇을 구할까? 여러분 다 기도의 제목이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그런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신학교에 가게 됐는데요. 이십 대 후반에 이제 신학교를 가니까 그 전에는 신자분들이 다 훌륭하다고, 훌륭한 청년이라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교회 와서 청소도 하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봉사한다면서 칭찬해 주시고 신부님들도 그렇게 해주시다가 신학교에 가니까 바뀌더라고요. 너는 아는 게 없냐? <laughs> 너 이렇게 할 줄 아는 게 없냐? 뭐 이렇게 갑자기 제 위치가 바뀌더라고요. 청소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칭찬보다는 꾸지람이, 이렇게 똑바로 안 하냐, 여기저기 더 <laughs> 깨끗하게 해라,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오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 종의 의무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 어떻게 하나님마저 내 마음을 몰라주실까? 그래, 수고했다, 와서 같이 먹고 마시자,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은데 넌 아직 여전히 해야 될 일이 많다, <laughs> 여전히 더 일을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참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맥락이 있고 상황이 있는데 그런 상황을 빼버리면 이렇게 자칫 말씀이 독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제가 그때 절실히 느꼈습니다. 아무리 성경 말씀이어도 정말 듣고 싶지 않다, 뭐 이렇게 귀를 막고 저에게 잘, 잘 들리지가 않더라고요. 나중에 성직자가 되어서 다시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때 아프고 괴로웠던 그 상황이 저에게는 필요한 약이었고, 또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 저의 모습이 그 앞의 이야기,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간청한 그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가르치시고 훈련시키시면서 하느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길들을 알려주셨는데요. 분명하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가 가야 할 길은 세상의 권력자가 되는 성공의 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가장 낮은 곳으로 가는 길이다.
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구하여라. 이렇게 예수님은 분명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제자들은 끊임없이 더 많은 능력, 더 높은 자리, 더 큰 능력을 바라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간청하는 거죠. 저희도 예수님처럼 큰 기적을 베풀 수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을 때 사람들이 변화되는 그런 능력을, 그런 믿음을 저에게 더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했던 것이 아닐까. 마치 제가 성직자가 되기 위한 길이 더 낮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예수님에게 질책받았던 바리사이파 사람들처럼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인사받기 좋아하고 사람들을 가르치기 좋아하는 그런 길로 알았기 때문에 그때 그 말씀이 저에게는 아프지 않았을까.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나는 너희들이 바라는 것처럼 높은 자리에 앉아서 세상 사람들을 다스리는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 목숨을 바쳐서 십자가의 수난으로 너희의 모든 죄를 깨끗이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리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만 그런 섬김과 겸손에 대한 가르침은 제자들에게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볼 때에도 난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예수님이 가 계신 그 자리에 나는 갈 수 있는가? 나는 그 자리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로완 윌리엄스 주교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세례 예식을 설명하면서 예수님께서 그 세례를 이렇게 설명하실 때 내가 받아야 할 수난의 세례가 있다라고 사용하신 것에 주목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례 받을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리는 세례 받을 때 약식으로 이렇게 머리에 물을 세 번 붓는 것으로 세례 예식을 베푸는데 원래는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물에 잠기는 그런 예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수영 잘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이 별로 두렵지 않지만 우리 머리부터 다 물속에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두려운 일이잖아요. 그리고 그 물살에 완전히 휩쓸려 가지고 새로운 존재로 이렇게 다 거듭나는, 그러면서 이 세례를 그 로완 윌리엄스 주교님은 물살에 휩쓸려서 이제 나의 주도권을 놓고, 저는 수영 잘 할 줄 모르는데 물속에서 내가 힘을 꽉 주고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나의 주도권을 내려놓고 그렇게 물에 나를 맡기는 하나님의 손길에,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맡기는 그런 존재로 변화되는 여정으로 세례를 생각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세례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의 의미는 바로 이처럼 물에 완전히 잠겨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곳으로 가게 되는데 그것이 어디겠느냐? 바로 예수님이 계신 곳이다. 예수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계신 곳은 그런 수난의 자리, 사람들을 살리는 자리, 버려진 이들과 함께하는 곳. 그래서 이런 말들을 이제 로한 윌리엄스 주교님은 인간성이 파괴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결국 그런 우리 주님의 곁에 가는 것이다. 인간성이 파괴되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전쟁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인성이, 인간성이 파괴되고 있고요. 또 가난과 질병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간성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정말 인간으로서 대접받지 못하는 그런 답답함과 억울함과 우울함 때문에 인간성이 파괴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지금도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깨어진 인간성을 회복하는 일에 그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은 바로 그런 곳에 계신 예수님에게로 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내가 더 큰 성공을 이루고 더 큰 능력을 받고 높은 자리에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죠. 더 낮은 곳으로, 더 인간성이 파괴되는 위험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바로 그 믿음을 통해서 너희들이 봐야 될 새로운 세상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칭찬을 받기 위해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 더 나은 것을 얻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구하지만 결코 그래서는 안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진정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종의 의무라고 하는 비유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처럼 묵묵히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삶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정말 누군가의 인정이라든지 뭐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묵묵히 실천해내는 일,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저 주님의 도우심으로 제가 이렇게 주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라고 담대하게 그렇게 담백하게 고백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이 바로 신앙의 모습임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삶을 살기 위한 힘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 믿음은 내가 이렇게 의지적으로 아 내가 지금부터 믿고 그렇게 살아야지 결심하고 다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인정하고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다짐을 우리가 하게 될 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참된 것을 보는 능력이고 또 아직 오지 않은 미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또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가 되어서 그 바라는 일들이 우리의 실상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드러나고 이룩되고 완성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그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에서 벗어나서 끊임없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 앞에 나의 성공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미 충분히 알려주셨던 그 길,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고 하는 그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의 자리로 날마다 나아가는 것이고, 결국 오늘 주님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자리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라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가신 그 십자가의 길, 그 생명의 길이 저와 여러분이 가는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무엇을 바라고 주님 앞에 나오셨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한없이 연약한 저는 주님 앞에서 그저 믿음을 구할 뿐입니다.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내 의지로는 결코 나 자신을 비워놓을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힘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겸손과 섬김의 자리, 포기와 비움의 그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주님 주시는 그 힘을 내가 받게 될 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뽕나무가 정말 뿌리째 뽑혀서 그렇게 바다에 심어지는 것처럼 결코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오늘 내 삶에서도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믿고 확신합니다. 믿음은 바로 주님을 바라는 것이고 주님을 믿는 것이고 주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오늘 저는 다시 한번 오래된 우리 그리스도교의 아주 짧지만 오래된 기도를 저와 여러분이 이 한 주일 동안 같이 기억하면서 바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당신을 주시옵소서. 당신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바로 이제 곧 있을 프란시스가 이렇게 고백했던 기도인데요. 주님, 저에게 오로지 당신만을 주십시오. 나의 전부이신 당신만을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이 기도로 우리 일주일 동안 기도하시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의 힘으로 또 한 주일 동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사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